안녕하세요. 경제주니어스터디 경주스터디입니다. 이번 영상은 버핏 지수와 쉴러 지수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바로 이 gurufocus.com이라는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접속하셔서 마켓을 클릭한 다음에 Buffett Indicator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미국의 버핏 지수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이제 나오죠. 버핏 지수가 뭐냐면은 일단 버핏 지수는 주가는 결국 GDP와 상관관계를 맺고 이제 상관관계를 가지고 이제 같이 동행한다는 것을 베이스로 깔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나라의 시가총액을 GDP로 나눈 값이 어느 레벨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주가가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이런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GDP로 시가총액을 GDP로 나누었을 때 지금 현재 188.9%라고 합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보시면 지금 초록색 선은 GDP고요. 미국의 GDP입니다. 그리고 파란색 선은 시가총액이고요. 빨간색 선은 Fed의 자산입니다. Fed의 자산. Fed의 자산이 뭐냐면은 이제 2008년 금융위기 때 연준이 돈을 풀었죠. 그리고 2020년 코로나 사태 때 또 연준이 돈을 풀었습니다. 이런 자산을, 연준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초록색 선이 뭐냐면 시가총액을 GDP로 나눈 값입니다. 지금 그것이 188.9고요. 이 파란색 선이 뭐냐면은 시가총액을 GDP와 그리고 또 연준의 자산을 고려해서 나눈 값입니다. 그랬을 때 GDP만 고려했을 경우에는 188.9고요. GDP와 연준의 자산을 고려했을 경우 140.1이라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제 2001년까지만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과거 자료가 이걸 전체를 좀 더 보고 싶으시다면 all 선택하시면은 1970년대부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IT 버블과 거의 비슷한 수준을 혹은 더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일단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퍼센트지가, 그러니까 그러면 시가총액이 GDP로 나눴을 때의 값이 어느 정도 이상이 과연 이게 버블로 봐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표가 있는데요. 여기 또 밑으로 좀 내려가 보면 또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 비율이 73% 미만일 때, 이하일 때, 그리고 73% 이상, 그리고 94% 미만 이하일 때, 그리고 94%에서 115% 사이일 때, 115%에서 136% 사이일 때, 그리고 136% 초과일 때, 이때의 비율을 가지고 이제 그 valuation을 측정하는 겁니다. 이제 저평가되어 있는지 혹은 고평가되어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미국의 버핏 지수를 봤고요. 한국의 버핏 지수를 보고 싶으시면 마켓에서 by country 그리고 more를 선택하면 다른 나라의 버핏 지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코리아를 선택하고요. 그러면 한국의 버핏 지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현재 96.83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이제 한국의 GDP 그리고 시가총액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제 여기 버핏 지수 나와 있습니다. 전체로 이렇게 놓고 보고 2000년 버블, 2000년 IT 버블 때, 그리고 금융위기 때 버핏 지수, 그리고 현재의 버핏 지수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버핏 지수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제 쉴러 지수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쉴러 지수는 마켓에서 Shiller PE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Shiller PE가 뭐냐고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Shiller PE는 PE가 이제 결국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PER이거든요. PER은 결국 그 기업의 주가가 벌어들이는 돈에 비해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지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지요. 근데 이 PER이 단점이 뭐가 있냐면은 그때그때의 그 물가 상승률 혹은 그때그때의 경기 상태, 그러니까 경기가 좋았는지 혹은 나빴는지 이런 것들까지는 반영하지를 못한다, 이 얘기입니다. 물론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당연히 기업이 벌어들인 돈이 줄겠죠. 좋을 때는 좀 더 벌어들인 돈이 많을 테고요.
그래서 실러가 이제 로버트 실러 이제 그 교수가 2013년에 노벨 학상을 받았는데요. 경제 부분에서 이분이 이제 Shiller PE라는 지수를 얘기합니다. 이것은 저희가 얘기하는 PER과는 조금 다른 게요. 그 기업의 PER을, 아니, 한 나라의 그 시가총액의 PER을 단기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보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 밑에 Shiller PE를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지난 10년 동안에 S&P 500에 포함되어 있는 그 지수, 그 회사들의 지수를 확인하고 거기서 벌어들인 평균 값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그걸 또 고려해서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물가 상승률이 그 해에 1%일 때 100억을 벌어들이는 기업이 물가 상승률이 10%일 때 100억을 벌어들이는 기업이 다르죠. 같은 100억을 벌었어도 그때 물가 상승률이 1%냐 10%냐 이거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 이런 것들을 고려하고요. 그리고 또 과거 10년을 평균으로 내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때그때 경기가 상황이 어떨지를 모르기 때문에 나쁠지 혹은 좋은지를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평균적으로 10년을 평균으로 봤을 때 보는 것이 좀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로버트 실러 교수가 얘기하는 이 P 지수를 보면요. 지금 현재 34.4입니다. 이 34.4는 2000년 IT 버블 때와 그리고 1930년대 대공황, 그리고 현재의 실러 지수가 지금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고 그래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러 지수를. 그럼 이제 미국의 실러 지수를 확인했죠? 그럼 이번에는 한국의 실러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의 실러 지수는 바로 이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스타캐피탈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 이제 접속하셔서 밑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세계 지도가 나옵니다. 세계 지도가 나타나고 있고요. 여기 이제 전 세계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국 이제 아메리카 대륙만 볼 수 있고요. 유럽 대륙, 그리고 아시아 대륙 이렇게 따로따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어떤 지표를 확인할 건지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CAP, P, PC, PB, PS, DY 등등 이렇게 지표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변하는 게 보이죠? 색깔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눈에 전 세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CAP가 바로 로버트 실러 교수의 PE 지수인데요. 이거를 봤을 때 지금 여기 밑에 표가 있는데요. 쉴러 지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파란색이고요. 높으면 높을수록 빨간색입니다. 그랬을 때 지금 미국이 굉장히 빨갛죠. 그리고 러시아가 굉장히 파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약간 파란색에서 거의 회색으로 보이시죠? 회색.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은 쉴러 지수로 봤을 때 아직 고평가는 아니다. 하지만 미국은 고평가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 보면 이제 각 나라의 CAP, P, PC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 보면 한국은 CAP가 13.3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아직은 이제 한국은 쉴러 지수로 봤을 때 아직 고평가는 아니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경주스터디를 시청하시는 분들과 같이 공부해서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